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겁니다. 네, 스마트폰 가로 세로 홀더. 네, 마찬가지로 이것도 스마트폰 홀더 이 기능은 이렇게 스프링 락 방식으로 이렇게 쉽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요. 이거의 이제 장점은 보시다시피 빠르게 세로 전환이 됩니다. 세로 전환도 되고 이런 각도로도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됩니다. 돌아가고 돌아오고 360도 이렇게 뱅뱅뱅뱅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돌아간 상태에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요. 뭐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세로 상태에서 지금 고정을 한다 하면은 이렇게 삐딱할 수도 있고 뭐 하니까 세로를 정확하게 앵글을 딱 잡은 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레버가 하나 있거든요. 지금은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앞쪽으로 이렇게 힘을 줘서 당겨주면 안 돌아가요. 고정이 된 거예요. 네. 더 뭐 힘을 주면은 돌아갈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힘을 주실 필요가 없죠. 네, 마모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풀 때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또 돌아갑니다. 그래서 가로 세로 고정을 원할 때 뭐 가로에서 한다. 가로 상태에서 얘를 고정을 하고 좌우로 안 돌아가게 딱 요걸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정이 된 겁니다. 안 돌아갑니다. 그리고 요것도 이제 고정 레버인데요. 이거는 어떤 고정을 하는 걸까요? 요걸 이렇게 하면 잠겨서 더 이상 안 돌아가고 이렇게 하면은 풀리는데 요거는 요 위아래 마찬가지로 요것도 잠글 수가 있어요. 지금 풀린 상태에서는 이게 스프링이 딱 잡고는 있지만 이렇게 풀릴 수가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소리가 컸죠. 뭐 이걸 가지고 막 흔들 일은 없지만 그래도 견고하게 고정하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이 레버를 돌려주시면 고정이 됩니다. 위아래 고정, 그리고 좌우 가로 세로 고정, 두 개를 다 고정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풀고 또 다른 부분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요 보시면은 안에 또 마찬가지로 고무로 스마트폰 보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하단에 3분의 8분의 3, 네, 4분의 1 나사 두 가지 다 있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38이겠죠? 네, 맞습니다. 38cm 지금 퀵 릴리즈 그 삼각대에다가 바로바로 껴서 고정하고 또 빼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구멍으로 삼각대 연결을 해도 되고 요 이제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단에 cold shoe mount 있고요. Cold shoe mount 뭔지 아시죠? 뭐 조명이라든가, 네. 마이크, 이런 제품들 연결해 사용할 수 있고요. 또 전면에 보면 여기는 4개나 있습니다. 구멍이 다 4분의 1 구멍인데요. 4분의 1 나사 구멍인데 뭐 이런 그 매직암이라든가 이것도 미니 매직암 제품인데 이런 제품들 연결해 갖고 뭐 여기다 뭘 연결할 거예요? 이번에는 마이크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아, 마이크보단 조명이 낫겠네요. 조명을 연결하고 상단에 마이크를 연결하고, 그리고 스마트폰은 가로 상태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, 그러면 조명을 이런 식으로 미니 매직암이 이런 게 간편하죠. 뭐 원하는 방향, 아유, 카메라가 이쪽에 있네요. 그럼 이쪽으로 돌려야겠어요. 해서 고정을 해주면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겠죠. 마이크는 정면을 향하고 조명도 이제 정면을 향하게, 다른 브라켓 없이 요 미니 매직암을 이용해서 한번 연결을 해본 그림입니다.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또 가로 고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풀어주고요. 풀고 스마트폰은 잠시 빼야겠죠. 뺀 상태에서 이쪽으로 하면 겹치니까 마이크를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쪽으로 하고 스마트폰을 넣고 가로 세로를 둘 다 고정을 했습니다. 그러면 요 모습이 됩니다. 이 가로 세로 촬영을 할 경우에 조명과 마이크를 이런 식으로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. 괜찮죠? 네. 사용하기 매우 간편하고 튼튼한 제품입니다. 무엇보다 이런 브라켓이나 거치대 같은 이런 연결 제품들은 마모되거나 뭐 계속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견고함이 중요한데요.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들 웬만하면 다 견고하게 제작된 제품들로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스마트폰 가로 세로 홀더 AC-N8번이었습니다.